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제가 계속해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있는 퍼지 펭귄이 다시 한번 이십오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와주면서 지금 장중에 시총 오십 위까지 성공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쯤 되면 구독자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거, 아, 이렇게 좋은데 들어가도 되나요? 그리고 두 번째, 아, 이거 언제 팔아야 되나요? 제가 지금부터 지금 요렇게 강력하게 상승 나와주고 있는 퍼지 펭귄은 과거 어디에요? 바로 이 저가 단기 평선 정배열 나올 때부터 추천을 드렸어요. 그 제가 이렇게 추천드린 이유 중에 하나도 바로 암호화폐 삼 법 지니어스 법안이 마침내 통과가 되면서 트럼프 서명만 앞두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 뉴욕 증시에서 말 그대로 월가에서는 역대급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쯤 되면 가상화폐 시장이 지금은 미국의 정책과 트럼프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강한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다시 한번 트럼프는 미국 개발 디지털 화폐를 우선적으로 사용하겠다. 쉽게 말씀드리면 미국 코인부터 상용화를 시켜서 미국 기업들이 지금 가상화폐에 선점을 할 수 있게 만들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서 월가는 어때요? 트럼프의 정책에 맞춰서 경계가 무너졌어요. 쉽게 더 말씀드리면 가상자산 시장에 개입을 하기 시작했고요. 직접적으로 매수세를 증가해주고 있다라는 뜻이요. 자, 월가의 거인 블랙록은 다시 한번 비트코인을 싹쓸이 해주면서 월가의 황제는 비트코인을 허용하기 시작했다. 지금부터 우리는 주목하셔야 될 게 바로 월가의 매집 종목들, 바로 미국 코인들이요. 미국 코인들, 헤데라, 리플, 에이다, 스텔라루멘과 같이 일 차적으로 강한 상승 파동 나왔던 종목이 일 차 상승 이후에 조정을 조금 맞이하고 있는 가운데 요렇게 아직 급등이 나오지 않은 코인들 중에 퍼지 펭귄과 같은 종목들이 지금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다? 바로 말씀드린 대로 퍼지 펭귄은 재단의 lockup 일정까지 충분히 재단에서 발표한 만큼 몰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미국 코인, 월가에서 매집해주고 있는 미국 코인과 lockup 일정에 맞춰서 강한 상승을 만들겠다라는 재단의 목표에 맞춰서 매수 타점을 잡으셔야 돼요. 지금 말씀드린 대로 퍼지 펭귄은 상장 이후에 계단식 하락이 나오다가 거래량 터지면서 단기 평선 칠 일선이 삼십 일선 정확히 돌파하는 자리부터 강한 상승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일 차적으로 lockup 일정까지는 아직 남은 만큼 우리는 충분히 더 들고 가셔야 되는데, 지금 이 고점에서 들어오시면 우선적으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과매수 부분에서 약간의 조정 구간이 나오고 있는 만큼 조정이 나온 후에 추가 상승 여력을 노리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분석해드리는 세력봉이죠. 결국에 세력봉이 뭐예요? 주가가 올라갈 때는 사는 사람이 많아서, 주가가 떨어질 때는 파는 사람이 많아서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녹색깔은 세력들의 매집봉, 빨강 색깔은 매도 물량. 그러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요렇게 다시 한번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 강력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가시기에는 목표가를 짧게 잡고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퍼지펭귄 다음으로 다시 한번 급등 나오는 미국 코인 종목들을 제가 이렇게 유월 이십칠일 날 이 삼십일선 돌파 자리부터 거래량 터지고 세력봉 들어올 때 추천드린 만큼 아직 터지지 않는 퍼지펭귄과 다음 미국 코인들을 나는 매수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영상 공일공 이일일칠 구일구구 번으로 퍼지펭귄의 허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세력봉과 같이 지금 미국 코인 월가에서 매집해주고 있는 미국 코인 리스트들을 전달드릴 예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퍼지펭귄 짧게 단타로선 수익 낼 수 있지만 이렇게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되는 종목들은 아직 상당히 많이 남아 있다라는 점 분명히 기억해 두시고요. 결국에 이번 상승 히스토리가 없는 만큼 위에가 정말 무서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요렇게 지금 저점에 있는 미국 코인들을 다시 한번 매집해 보셔야 되고요. 이렇게 고점으로 간 퍼지펭귄과 같은 종목들은 결국에 이제 lockup 일정을 앞두고 있어요. 리플과 솔라나와 같이 시총이 큰 종목들도 다시 한번 어때요? lockup 일정을 앞두고 가격 방어와 주가가 흔들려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다? 바로 이 고가까지 lockup 일정이 올라가는데 재단과 다시 한번 초기 투자자들은 최대한 높은 가격에 본인들의 물량이 풀리면 던져야 되기 때문에 lockup 일정 전까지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lockup 일정은 양날의 검이에요. 일정을 아신 분들에게는 돈이 되지만 일정을 모르시는 분들에게는 독이 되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이렇게 낙폭세가 떨어지기 전에 재단의 lockup 일정에 맞는 목표가를 전달드려요. 자, 솔레이어로 예를 들면 이렇게 우상향을 하다가 lockup 일정 물량 풀리고 나자마자 단 두 방에 모든 캔들을 떨어뜨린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런 하락세가 오기 전에 빠르게 퍼지펭귄은 수익으로 마무리 지우고 싶다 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재단에서 발표한 lockup 일정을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수익 내시라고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lockup 일정과 재단에서 발표한 그리고 미국 코인 리스트들까지 모두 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이번 기회는 놓치지 마시고 다들 돈 벌어 가실 수 있도록 보이시는 공일공 이일일칠 구일구구 번으로 퍼지펭귄의 퍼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일 분 안에 타점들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목표가와 지금 매수 가격 전달드린 만큼 우리는 지금 팔아야 될 때가 아니에요. 근데 개인 투자자분들은 상당히 많은 물량을 팔고 있는데 지금은 살 때다. 기업과 정부, 펀드까지 다들 매수를 해주고 있는 만큼 우리는 팔 때가 아니라 살 때다. 왜? 지금 미국의 정책에 맞춰서 미국 증권과 월가에서도 매집을 해주고 있는 만큼 우리는 지금 수익 못 내시면 또 언제 사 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이 주기에 또다시 사 년 이상을 기다리셔야 돼요. 이천이십사 년 말 트럼프 당선되고 일 차 파동의 불장이 나왔는데 다시 한번 눌림목 이후에 이 차 파동, 이 차 불장이 나오는 만큼 사 년에 한 번씩 나오는 이 강한 상승 주기에 여러분들은 빠르게 들어오셔야 돈을 벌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자, 월가에서도 지금 저점 매집 타점에 계속해서 매집량을 늘려주고 있는 가운데 일 차 파동 나왔지만 아직 미국 코인들 상승 안 된 종목들이 많다. 그렇기 때문에 월가에서 발표한 지금 매집 코인 리스트들을 제가 급급하게 입수해 온 만큼 요렇게 칠월 초반에 리플, 헤데라, 스텔라루멘, 봉크는 바로 buy로 추천을 드리면서 충분히 월가에서 매집 물량을 늘리고 있다. 스트라이크 같은 종목은 셀로 제가 매도 타점 드렸지만 바로 유의 종목 나오면서 떨어지는 것만큼 지금 시장은 미국의 스탠스에 따라 움직이고 있다. 말씀드린 모든 내용은 보이시는 공일공 이일일칠 구일구구 번으로 퍼치 펭귄의 퍼라고만 보내주시면 월스트리트의 매집 종목, 미국 코인의 전략, lockup 해제 일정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일 분만 투자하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확실하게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